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긍정의 힘을 제대로 발휘하려면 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유익한 시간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긍정적인 사고방식 아주 중요하죠. 저도 꽤 긍정적인 편인 것 같아요. 그런 강의도 많이 하고 그건 대단한 힘이 되니까. 근데 그걸 잘못 받아들이면 오히려 독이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야말로 왜 침대 속에서 막 잘 될 거야, 다 잘 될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 그야말로 상상이 현실이 된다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그거 굉장히 위험한 이제 발상인 거죠. 그 긍정적인 어떤 공상을 많이 하는 사람일수록 다이어트에 실패하는 경우가 많대요. 놀랍죠? <laughs> 우울증에도 쉽게 걸린대요. 그래서 긍정적인 그냥 어떤 노력이 그런 수반되지 않는 그냥 상상만 가지고는 우리의 어떤 현실을 바꿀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다고 합니다. 이제 현실 도피인 거죠. 그 무한 긍정이라는 건 그야말로 이제 덫으로 우리에게 이제 나쁜 영향을 끼친다는 겁니다. 긍정적으로 사고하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긍정적인 사고처럼 보이게 하는 거. 그러니까 그걸 우리가 이제 거짓 긍정이라고 하는데 그런 걸로 이제 착각하는 부분들을 우리가 이제 걷어내야 될 것 같아요. 평소에 우리가 잘못 사용하고 있는 긍정에 대해서 오늘 이제 체크하고 알아봄으로 해서 제대로 된 긍정의 힘을 발휘하는 어떤 그런 우리가 되도록 그렇게 그런 의미에서 오늘 세 가지 같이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거짓 긍정인데요. 이제 우리가 착각하고 있는 거짓 긍정 첫 번째는 뭔가 하면 억지스러운 거짓 긍정이에요. 그 늘 긍정적이어야 한다는 어떤 강박관념을 갖고 있는 거죠. 그게 이제 바로 이제 거짓 긍정입니다. 강박관념 자체가 사실 정신건강에 나쁘죠. 왜 강박관념을 가지게 되는 걸까요? 이제 자기를 부정적으로 평가하기 때문에 그걸 자꾸 덮으려고 강박적인 어떤 이제 생각을 우리가 하게 되는 거예요. 그 자존감이 낮은 사람이 억지로 하는 거짓 긍정은 역효과가 난다고 합니다. 이제 마음을 편하게 해야 되는데 우리가 막, 이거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볼게요. 진급 시험이 이제 떨어졌어요, 회사에서. 그럼 자존심 상하잖아요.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일찍 진급해봐야 잘리기밖에 더해. 내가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되니까 막 가짜로, 막 억지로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괜찮아. 뭐 진급 안 된다고 뭐 사람 자르기 하겠어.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긍정적으로. 이렇게. 좋게 생각해야지. 그럴 수도 있지. 뭐 내년에 하면 되지. 이건 바로 거짓 긍정입니다. 왜 떨어진지 일단 원인을 명확하게 분석하는 걸 회피하는 것 자체가 거짓 긍정이란 얘기예요. 뼈 아프게 반성해야 되는 거죠. 그야말로 긍정적이려면 내가 실패했구나, 경쟁에서 밀렸구나, 왜 그랬을까, 공부 안 해서 점수가 안 좋았고, 이제 그 프로젝트 성과 매출 경쟁에서 최선을 다하지 않았다, 마케팅에 직접적으로 도움을 요청했어야 되는데 그것도 하지 않았다, 뭐 내 것도 아닌데 뭐 매출 오른다고 내 건가? 이렇게 생각했다. 전력으로 달리지 않았다. 반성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다시 전술을 짜야 되는 거고.
막연히 내년에는 되겠지 뭐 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구체적으로 1년 동안 내가 무슨 노력을 어떻게 해야 내년 진급은 반드시 될 거냐. 그러면 이제 이런 노력들을 하면 좋은 결과가 기다리고 있을 거야 라고 반성하고 구체적인 계획을 짜고 이렇게 하는 것이 바로 긍정적인 어떤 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그 강박관념에 그런 이제 밀린 억지스러운 거짓 긍정은 하면 안 된다. 이제 이거 첫 번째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 타인과 비교하는 것도 거짓 긍정입니다. 왜 남의 불행 보고 내 행복을 새삼 느끼게 되는 적 누구라도 경험해보는 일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건강한 거에 대해서 감사하지 못하고 있다가 남들 아픈 거 보고 건강해서 너무 감사하다 이런 경우 누구나 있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뭔가 하면 타인과 계속 비교하면서 이제 긍정적으로 나를 생각하는 거, 이거는 굉장히 잘못된 사고방식이라는 거죠. 예를 들어 볼게요. 친구, 그래도 친구 누구보단 내가 큰 아파트에 살잖아, 이런 거. 그리고 친구 아들보다는 우리 아들이 막 너무 정말 학교 들어간 거 그거 못마땅하고 정말 실망스러운데, 그래도 친구 누구 아들보다는 좋은 데 갔잖아. 이것도 굉장히 잘못된 방식. 공부는 걔가 잘했으면 뭐해. 지금 남편이랑 사이가 안 좋잖아. 걔보다는 내가 행복해. 이것도 잘못된 사고방식. 그러니까 저 사람보다 성공했다, 이 사람보다 행복하다, 이게 타인과 비교하는 거는 행운이 도망간대요. 그렇게 되면 이게 비교를 통해서 자기를 이제 안심하고 어떤 그런 거는 긍정적인 사고와 본질적으로 굉장히 멀다는 거죠. 당연히 행운도 끌어당길 수 없다고 합니다. 타인과 비교하는 어떤 거짓 긍정에 굉장히 익숙해지면 자기만 상처받는데요. 그리고 이제 누구보다 더라는 사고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게 내 자존감의 근거에서 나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거, 바라보고 인정하는 거, 이것이 바로 진정한 어떤 긍정적 사고라고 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지금 이게 누구나 그럴 수 있잖아요. 누구랑 비교해서 아이 그래도 쟤보다는, 아이 그래도 저 친구보다는, 이런 어떤 사고방식은 굉장히 잘못된 거다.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다시 한번 체크하시고요. 세 번째, 변명만 하는 거짓 긍정, 이것도 우리가 여기서 이제 탈출해야 됩니다. 이제 반성하지 않으면서 그냥 긍정적인 어떤 사고를 이용하는 거, 이것도 잘못된 거죠. 지나간 일은 후회해도 소용없어. 뒤는 돌아보지 말고 그냥 앞만 보고 가. 반성하지 않는 나. 그런 거는 이제 문제가 있는 거죠. 그 반성이라고 하는 정확한 의미 뭔가 하면 자기 잘못에 대해서 막 죄책감 느끼고 나는 정말 잘못된 사람이, 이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명확하게 딱 내가 정확하게 바라보는 거죠. 그게 반성인 거죠. 성찰의 시간이 필요한 거죠.
예를 들어서 이제 은퇴하고 이제 작은 점포를 퇴직금 갖고 막 다 털어넣어서 했는데 다 들어먹은 거예요. 그러면 코로나 때문에 그랬어. 변명만 하는 거. 괜찮아. 코로나인데 어떡해. 라고 변명만 하고 괜찮아. 이러는 거. 그거는 정말 잘못된 긍정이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제 그러니까 반성하고 왜 내가 망했는지 분석하고 반성하고 이래야지 다음에 또 똑같은 실패를 안 하잖아요. 외면하면 안 되는 거예요. 막 예를 들어서 이제 이혼을 했어요. 그러면 아, 괜찮아. 다들 뭐 이혼한 사람들 많은데 내가 잘못한 거 아니야. 딴 사람 좋은 사람 만나면 돼. 이렇게 하면 그게 제대로 된 긍정의 힘일까요? 그렇지 않아요. 자기를 제대로 위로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왜 어떤 그런 실패했나, 이런 결혼 생활을 왜 실패했나, 뭔가 이제 원인을 정말 그렇게 찾고 정말 상황을 직시하고 이러지 않으면 다른 사람 만나서 또 결혼한다고 해서 또 실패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어떤 거짓 긍정에 빠지지 않으려면 어떤 이제 네 가지를 우리가 이제 이용해 볼 필요가 있대요. 첫 번째 뭔가 하면, 자, 사실에 근거하는 거예요. 뭘 경험하고 그 사실을 객관적으로 되짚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예상치도 못하게 진급 누락됐다는 걸 다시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사실, 명확한 사실, 70%가 되는 진급에서 떨어졌다. 이 팩트예요. 그리고 다들 보니까 그걸 의외라고 생각하지도 않는 거예요. 뭐 이번에 떨어졌어? 라고 하니까 막 다들 놀래고 이러지도 않고. 그럼 내가 진급에 떨어진 걸 너무 당연하게 다들 받아들이고 있다. 이런 걸 이제 내가 직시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감정. 내가 어떤 느낌을 가지고 있는지 되돌아보는 거죠. 너무 망신스럽다, 수치스럽다, 집에 식구들한테 미안하다, 이런 감정을 느끼잖아요. 후배들 보는데 굉장히 수치스럽고 다른 동기들은 다 진급했는데 나만 안 된 게 너무 창피하다. 솔직하게 나의 감정 되돌아보고, 세 번째, 발견하는 거예요. 경험에서 나는 이런 어떤 진급 누락됨과 동시에 어떤 교훈을 얻었나 되짚어보는 거죠. 회사에서 성과를 내고 어필하는데 최선을 다하지 않고 나 느슨했다. 딴 데다 정신 팔았다. 열정이 부족했다. 다 발견하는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 그걸 활용하는 거죠. 그럼 내 업무나 생활에 어떻게 이걸 적용할 거냐. 아, 지각도 막 했는데 이제 아침 출근 시간을 확 땡겨서 성실함을 먼저 보여주자. 첫 번째. 두 번째, 업무에 있어서 완성도를 높이는 일에 정말 집중하자. 그렇지 않은 다른 어떤 뭐 취미생활이나 이런 거 일단 다 접자. 이렇게 어떤 이제 정말 그 스스로 어떻게 절용할지 이제 내가 이제 전략을 짜는 거죠. 그렇게 활용하는 거죠. 그렇게 해야지 우리가 정말 제대로 된 어떤 긍정의 힘을 발휘할 수 있다고 합니다. 결국에 이제 긍정의 힘이, 긍정적이라는 거는, 긍정적인 사고라는 거는 일단 내가 상황을 좀 편안하게 바라보고, 그리고 타인과 절대로 비교하지 않고, 그 다음에 나 스스로를 정말 부정하지 않고, 실패를 반드시 직시해서 교훈으로 삼는 거라고 해요. 이런 어떤 네 가지, 이런 거는 정신건강이 굉장히 좋은 긍정적인 사고방식입니다.
우리가 정말 참나오는 어떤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갖게 되면 그 파워가 말도 못하게 사실 큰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힘을 우리가 이용을 해서 어떤 행운을 불러들이고 내가 원하는 어떤 목표를 달성하고 이러는데 여러분들께서 이런 긍정의 힘, 제대로 된 긍정의 단계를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세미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